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부터 페이지 20페이지 레벨 3의 자, 문제 4번 풀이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문제를 풀어보아요. 자, A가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 문제 좀 어렵죠? 자, 그래서 같이 차근차근 봅시다. 자, A가 뭐라고 나와 있냐면 A는 X의 로그 2x. 자, 이게 자연수가 되게 하는 그런 X들 모아놓은 거. 요게 A다. 자, 그 다음에 B는 어떤 X냐? 로그 P의 X를 자연수로 만들어주는 거. 그거를 지금 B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가와 나 조건을 만족하는 뭘 구하라? 뭘 구하라? 이걸 만족하는 P가 무엇이냐라고 지금 물었습니다. 조건에 보면 P는 1이 아닌 양의 실수라고 나와 있거든요. 자, 어쨌든 요걸 만족하는 P가 무엇이냐라고 물었기 때문에 자, 우리는 문제의 포커스를 P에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선생님이랑 차근차근 보도록 합시다. 자, 글씨가 좀 예쁘지 않죠? 조금 이해해 주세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A가 뭔지 한번 A부터 한번 뜯어봅시다. 자, A가 X bar 로그 2x는 자연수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아이들이겠죠. 로그의 2의 x는 자연수니까 뭐 어떤 n 이런 형태일 것인데 그러면 있잖아요. X는 우리가 쉽게 알다시피 얘를 지수로 변환을 시켜주면 x는 2의 n승 요런 형태가 될 거라는 거죠. 그러면 심플하게 A를 선생님이 한번 적어보면요. 이런 아이들일 거라는 거예요. A의 정체는 그렇죠. 2의 n승. 그 다음에 n은 뭐다? 어떤 자연수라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근데 이거는 어떤 자연수지 전체 자연수를 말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A라는 것은 뭔지는 모르겠지만 뭐 2의 1승이 될 수도 있고 뭐 2의 3승이 될 수도 있고 2의 4승이 될 수도 있고 뭐 이런 아이들. 예를 들자면 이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다는 겁니다. 선생님 말 이해했습니까? 그렇죠. 자, 어쨌든 로그를 취했을 때 로그 2의 x를 취했을 때 그 값이 뭐가 되는 거? 자연수, 어떤 자연수가 되게끔 나오는 요 값. 그러니까 그 x는 2의 n승의 형태라는 겁니다. 요게 포인트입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면 같은 맥락으로 여기 b를 보겠습니다. 펜이 움직여라. 그렇죠. 아, 자꾸 저 위로 가면 얘가 자꾸 내려와요. 자, 그러면 요 b를 요렇게 요렇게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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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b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B는 무엇이냐? B는 이렇게 된다는 거죠. 로그의 p의 x 또동 얘가 어떤 자연수니까 m 이런 식으로 되겠죠. 맞나요?
그러면요, 이때의 x는 이런 형태일 거예요. P의 m승, 그죠? P의 m승. 그러니까 B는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P의 m승. 그러니까 m은 또 어떤 또 어떤 자연수인데 P의 m승의 형태라는 거예요. 맞습니까? 방금 선생님이 얘기한 A와 비슷한 형태입니다. 그죠? 단지 얘는 밑이 P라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이까지 이해되는 사람 put your hands up. 볼 수가 없어서 안타깝네요. 자, 그러면 <laughs> 자, 가 조건이 무엇이냐? 가 조건. 자, 가로 갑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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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지야, 가 조건. 오, 잘 그렸다. 가 조건이 뭐냐? 우리 집합에서 이런 거 무지무지 많이 봤어요. 중학생들도 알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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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A하고 B하고 교집합을 했더니 B가 나왔다. 이게 뭐다? 이게 필요 충분 조건이? 그렇죠. B가 A에 쇽! 쇽 들어간다. 아, B가 A의 부분집합이구나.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형태는 B의 원소이면 반드시 A의 원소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B의 원소는 어떤 형태다? 이런 형태다. P의 M의 형태인데 얘가 어떻게? 반드시 어떻게? A 집합 안에 들어가야 된다. 그러니까 아, 무슨 말이다? 얘가 무슨 꼴로 표현돼야 된다? 어떤 2의 n승의 형태로 표현이 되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려면 여기서 결정적인 힌트가 있습니다. 뭘 알 수 있다? 뭘 유추할 수 있다? 그렇죠. P는 뭐다? 어떤 2의 K승이 돼줘야 된다 이겁니다. 이때 K는 자연수입니다. 이런 형태가 되어줘야 P가 어떤 2의 K승이 되어줘야 그 다음에 P의 M승, 즉 2의 K의 M승 이거니까 얘가 바로 2의 N승 이런 형태가 나타나진다는 거죠. 가번이 의미하는 게 이겁니다. P는 바로 뭐다? 2의 무슨 무슨 승이다 이 말입니다. 이게 가의 포인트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혹시 필기 필요한 사람은 선생님이 여러 번 얘기했죠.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잠시 자기가 스탑 버튼을 누르고 필기를 하고 정신을 가다듬고 다음번 설명을 들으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선생님은 한 번에 갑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나번을 써볼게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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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야, 나, 나야, 나. 자, 여기 있습니다. 나. 자, 나번이 의미하는 게 뭐냐? 자, 일단 나번에서 하나하나 뜯어볼게요. A는 뭐하고 뭐 사이? 2부터 어디까지? 10 사이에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A가 뭐냐? 얘는 이 A가 A의 원소거든요? 그런데 아까 우리가 봤어요. A의 원소가 어떤 모양이 돼야 된다? 2의 n승의 모양이 된다고 했어요. 2의 n승이 되는 모양은 A는 2하고 10에서 뭐밖에 없다? 그렇죠. 2의 1승. 그 다음에 뭐 있다? 2의 제곱. 뭐 있다? 2의 3승. 그렇지. 요거 3개밖에 없다. 그지? 요거 3개밖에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옆에 거 한번 뜯어볼까요? 뜯어볼게요. 자, B. 선생님이 원래 글씨를 잘 못 써요. 그런데 이렇게 타블렛으로 쓰니까 더 못 쓰죠? <laughs> 이해해 주세요. 자, 여기가 B가 1에서부터 1000까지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됐을 때 대체 얘는 뭐냐 이거예요. 이 B는 대체 뭐냐 이거예요. 아까 봤듯이 B가 뭔가요? 얘가 large B, 그렇죠. 이 집합에 들어가는 원소예요. 얘는 어떤 모양이라고요? 얘는 어떤 모양이라고요? 그렇죠. P의 M, 요런 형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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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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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지? 어디 갔지? 그렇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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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로그 PX가 뭐가 되도록? 자연수가 되게끔 만들라고 했잖아요. 그죠? 이 말이죠. 그러니까 얘는 아직 정확하게 여기 위에 있는 A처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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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다 이렇게 말을 못해요. 왜냐하면 P를 아직 모르잖아요. 선생님 말 이해돼요? P가 뭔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아직 B는 정확하게 뭐 뭐 뭐다라고 나올 수 있다 없다? 없다 이거예요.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해줘야 된다? P가 뭔지를 모르니까 P에 따라서 B를 정해줘야 되겠죠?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자, 첫 번째 갑니다. 자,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첫 번째 갑니다. 글씨를 잘 못 쓰는 건 정말 이해해 주세요. 자, 첫 번째. P가 뭐일 때? 아까 2의 K승 형태라고 했잖아요. 그럼 P가 2일 때부터 선생님 차근차근 해볼게요. P가 2면 무슨 현상이 발생하느냐? 이때의 B는 어떤 모양이 되냐? B가 무슨 모양이 됩니까? 그렇죠. B의 형태는 이겁니다. B의 집합을 보세요. 로그 PX죠? 저 모양은 로그, 어우, 잠깐만요. 이게 자꾸 이렇게 터치가 선생님 마음대로 안 되네요. 꺼져, 꺼져, 꺼져. 그렇죠. 꺼져. 자, 로그에 P가 지금 뭐라고요? 2에 그렇죠. X. 이런 형태라는 거예요. 맞습니까? 로그에 2의 X. 이런 형태가 지금 B의 원소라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런데 B의 범위가 지금 뭐라고 했습니까? 1부터 어디까지요? 1000까지라고 했잖아요. 맞나요?
그러면 여기에서 로그에다가 2에다가 여기 b 있잖아요. 얘는 어디서부터요? 로그에 2의 1에서부터요. 여기는요. 로그예요. 어디에서부터요? 2에서부터 어디까지요? 어디까지요? 1000까지요. 1000까지요. 그러면 요렇게 해당하는요. 요거를 자연수로 만들어주는 b는요. B는요. 뭐뭐 있나요? 한번 불러볼까요? 불러보세요. 뭐 있습니까? 그렇죠. 2의 1승, 2의 2승, 2의 3승 쭉쭉쭉 가서 어디까지요? 2의 10승이 1024니까 2의 어디까지요? 9승까지 나타난다는 거예요. 되겠나요? 됐나요? 이렇게 B가 9가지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어디에서요? P가 뭐일 때요? 2일 때 그렇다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러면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뭐였냐면요. 두 번째 조건이 로그에 A의 B가 자연수가 되게 하는 A, B 순서쌍의 개수가 7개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방금 우리 구했잖아요. A가 뭐뭐뭐였나요? 2의 1승이죠. A가 2의 2승이죠. A가 2의 3승이에요. 그러면 로그의 자, 첫 번째 A가 2의 1승일 때는요. B가 뭐든지 와도 돼요. 2의 1승 와도 되죠? 2의 2승 와도 되죠? 2의 3승 와도 되죠? 2의 9승까지요. 다 뭐로 나와요? 자연수로 나와요. 예를 들어서 다시 설명해 볼까요? A가 2의 1승일 때는요. 로그의 2의 2는요. 1이고요. 로그 2의 2는 2의 제곱은요. 2고요. 쭉쭉쭉 가서 로그 2의 2의 9승은요. 9예요. 다 자연수 값으로 나와요. 무려 이런 순서쌍이 A, B의 순서쌍은 몇 개라고요? 9개라고요. 그죠? A가 2의 1승일 때요. 그죠? A가 2의 1승일 때요. 그러면 A가 2의 2승일 때는 몇 개 나올까요? 이럴 때는요. A가 2의 2승일 때는요. 최소한 뭐? 제곱을 깔아줘야 돼요. 2승, 그리고 2의 4승, 2의 6승, 5승 같은 건 안 돼요. 왜냐하면 2분의 5가 되거든요. 자연수가 아니죠. 2의 8승, 2의 9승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2분의 9니까 자연수가 아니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따라서 얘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만족하는 순서쌍의 개수가 몇 개예요? 몇 개예요, 얘는? 그렇죠. 4개가 나와요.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A가 2의 3승일 때는요. 어떻게 되나요? 로그의 2의 2의 3승이니까 2의 3승이니까 얘는 2의 3승, 그리고 2의 6승, 그리고 2의 9승 이렇게 몇 개예요? 이런 순서쌍이 3개가 나와요. 와우, 이렇게 다 하니까 이게 몇 개예요? 7개 훨씬 넘죠? 그러니까 P가 2일 때도 만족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아니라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선생님 말 이해돼요? 자, 그러면 그 다음 거부터는 조금 간단하게 하고 넘어갈게요. P가 예를 들어서, 자, 아까 P가 무슨 형태라고 했죠? 2의 K. 이게 제일 중요해요. 자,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조금 색깔을 좀 바꿔 놓을게요. 빨간색 어디 가서 보이나요? 빨간색이요. 야, 빨간색. 야, 빨간색. 어라? 빨간색. 빨간색. 모르겠네요. 빨간색을 어디서 하는지 잘 모르겠네요. 자, 미안해요. 자, 그러면 P가 2의 제곱일 때는 어떤 현상이 벌어진지 봅시다. P가 2의 제곱일 때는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로그에 아까 B가 이런 형태였잖아요. 여기 B 한번 보세요. B가 뭐예요? 로그에 px, 즉 2의 제곱의 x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밑이 2의 제곱에 x 이런데 여기 지금 b의 범위가 뭐부터 뭐까지? 1부터 1000까지. 그러니까 로그의 2의 제곱에 1부터 어디까지요? 어디까지요? 로그의 2의 제곱에 어디까지요? 1000까지 이렇게 되잖아요. 맞죠? 그러면 이걸 만족하는 B는, 자연수를 만족하는 B는 뭔가요? 뭔가요? 그렇죠. 최소한 이제 2의 1승은 되나요? 안 되나요? 안 된다고요. 2의 1승이 되면 로그의 2의 제곱에 2의 1승이니까 얘는 2분의 1이에요. 자연수가 아니에요. 따라서 2의 제곱 기본적으로 2의 4승 그리고 2의 6승 그리고 2의 8승 그리고 2의 10승은 1024니까 이거 넘어버리죠. 안 되죠. 요까지 B가 나올 수 있는 게 몇 개라고요? 4개가 나온다고요. 선생님 말 이해돼요? 4개가 나온다고요. 그러면 또 A 값은 고정되어 있으니까 이거에 따른 우리는 뭘 찾아줘야 된다? 순서쌍이 또 어떻게 뭐가 나오도록? 자연수가 나오도록 로그의 AB가 자연수가 나오는 순서쌍의 개수를 정해줘야 되는데, 자, 여기 밑에 적을게요. A가 뭐일 때요? 2일 때는요 기본적으로 다 돼요. 그죠? 4가지가 나올 거예요. 4개가. 자, 그러면 A가 2의 제곱이면요 마찬가지죠. 2의 제곱이면 얘네가 다 2의 배수이기 때문에 다 나와요. 4개. 선생님 더 이상 안 할게요. 이것만 해도 벌써 8개니까 7개 넘었죠. 아, 얘도 안 되는구나. 그죠? 안 되는 거 차근차근 또 해보세요.
첫 번째 거에서 선생님 보여줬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 거 한번 볼까요? 왜 마지막이라고 얘기할까? 자, P가 예를 들어서 자, 2의 3승이라고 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아, 로그의 2의 3승의 B는 어디서부터요? 또 마찬가지죠? 로그의 2의 3승의 1부터 어디까지요? 로그의 2의 3승의 1000까지거든요. 아이고, 이거 글씨 잘 못 쓰네요. 네. 자, 그러면 이걸 만족하는 B는 뭐뭐가 있냐? B는 2의 3승이 기본이고요. 2의 6승이 나오고요. 2의 9승까지 가요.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온다고요. 선생님 말 이해했나요? 그렇죠. 그 다음에 A는 이렇게 fix 되어 있어요. 그죠? 자, 첫 번째 A가요. A가 2의 1승이잖아요. 그러면요, 로그의 A의 B 이것을 자연수되게 만드는 값은요, 무조건 3개예요. 이거 다 되거든요. 그러니까 세 가지가 나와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잘 써져라, 잘 써져라, 제발 좀 잘 써져라. 그렇지. A가 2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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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얘는? 그렇죠. 로그의 2의 제곱의 B 이렇게 되니까 이걸 만족하는 게 몇 개예요? 그렇죠. 2의 3승이랑 2의 9승은 안 되고 2의 6승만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가지만 된다고요. 선생님 말 이해했나요? 이게 한 가지만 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여기 지금 촬영이 다 되는지 모르겠네요. 여기 옆에다가 적어야 되겠다. 여기 옆에다가 좀 적을게요. 미안해요. 여기 옆에다 좀 적을게요. 자, A의 A가 2의 3승이면 어떻게 되냐? 2의 3승이면요, 이렇게 된다는 거죠. 로그에 얘는 2의 3승의 B잖아요. 얘를 만족하는 건 얘네가 또 3의 다 배수니까 얘네가 또 다 만족하죠, 얘는. 그러니까 세 가지가 나온다고요. Oh my God. Wow, 유레카. 얘네가 된다는 거네. 3, 1, 3. 여기에서 몇 가지가 나온다? 7가지가 나오네요. 따라서 정답은 뭐다? P가 2의 3승일 때가 정답이라는 겁니다. 선생님 말 이해했나요? 자, 이 문제 조금 어렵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할게요. 자, 일단 자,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다시 한번 가봅시다. 자, 잠깐만요. 다른 색깔로 조금 바꾸고 갈게요. 자, 아, 이게 색깔 바꾸기가 여기 있습니다. 색깔을 조금 바꿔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자, 일단 이 문제 조금 어렵습니다. 그런데 문제를 이해하면 쉽습니다. 무슨 말인지. 자, 일단 A가 색깔이 안 바뀌는구나. 죄송합니다. 자, 그냥 가겠습니다. 자, A가 로그의 2의 x는 자연수라고 되어 있죠. 자, 요렇게 되어 있는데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이 A라는 것의 정체는 방금 요 밑에 적은 것처럼 뭐다? 뭐다? 2의 n승. 요렇게 가는 것이 바로 A라는 겁니다. A의 정체가 바로 이거예요. 자, 그럼 B는 뭐냐? B는 이것을 자연수로 만들려면은 뭐다? X가 당연히 P의 어떤 M승 이런 형태가 나와야 된다. 그런데 여기에서 끝이 아니고 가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A 교집합 B가 B라고 했기 때문에 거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B라는 것이 A의 뭐다? 부분집합이기 때문에 B의 원소인 PM은 당연히 어떤 2의 N승의 형태가 되어야 되고 이런 형태가 되어주려면 P는 반드시 어떻게? 2의 K승의 형태가 나와줘야 된다. 알겠습니까? 이 형태가 나와줘야 된다. 요까지가 가 조건에서 얻을 수 있는 키포인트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나에서 뭐라고 했냐? A가 2하고 10까지에 있다. 근데 이 A는 원래 저 집합 large A의 원소기 때문에 large A의 원소는 뭐다? 2의 n승이다. 그러면 2의 n승이 될 수 있는 원소 형태는 2의 1승, 2의 2승, 2의 3승 이렇게 세 가지로 fix 된다. 이게 뭐다? 바로 A다. 됐습니까? 그런데 문제가 있다. 뭐다? B를 한 번에 구할 수가 없다. 왜 B를 한 번에 구할 수 없느냐? A는 바로 나와 있지만 왜냐? A의 밑은 2로 정해졌거든. A의 밑은 2로 정해져서 바로 구해줄 수 있지만 B의 밑은 P라는 모르는 미지수기 때문에 P라는 모르는 미지수, 즉 알고 있는 건 2의 K승으로 밖에 설명이 안 되는 요런 미지수기 때문에 어떻게? 얘를 한 번에 정해줄 수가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문제를 풀어줘야 된다? P를 기준으로 해서 첫 번째 어떻게? 자, 여기 보세요. 첫 번째 P가 뭐일 때? 2일 때. P가 2일 때 어떻게 P, 그러니까 P의 범위에 따라서, 범위라기보다는 P의 조건에 따라서 문제를 풀어줘야 된다. 그러니까 P가 2의 1승일 때, 자, 어떻게 되느냐? P가 2의 1승이면 B는 어떤 모양이냐? B는 아까 이거라고 했죠. 로그의 P의 X라고 했죠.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로그의 2의 B 이런 형태가 될 것이니까 이 B가 1부터 1000까지 있으니까 이 B가 요 모양이 뭐가 자연수가 나오려면 B는 어디 어떤 모양? 2의 1승, 2의 2승 쭉 가서 2의 9승 이렇게 9가지가 나올 것이고 9가지가 나올 것이고 구하고자 하는 것은 로그의 AB가 자연수가 되게 하는 걸 찾아야 되는데 저렇게 되게 하는 게 P가 2일 때 너무 많다 이거예요. 왜냐하면 A가 2잖아요. A가 2일 경우만 봐도 로그 2에 B가 2의 1승부터 9승까지는 벌써 그것만 해도 9개야. 그리고 A가 2승일 때는 밑이 로그 2의 제곱에 2의 제곱, 2의 4승, 2의 6승, 2의 8승 4개. 그 다음에 밑에 건 3개. 벌써 이것만 해도 너무 개수를 넘어버려요. 7개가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얘는 안 돼. 안 돼. No no. P가 2일 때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P가 2의 제곱일 땐 되느냐? P가 2의 제곱일 때를 해보면요. 로그의 2의 제곱에 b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얘는 또 마찬가지로 b가 1부터 1000까지 있다고 했는데 이 로그의 2의 제곱, 즉 로그 4의 b죠. 얘를 뭘 만드는 거? 자연수 만드는 것은 뭐다? 2의 제곱, 2의 4승, 2의 6승, 2의 8승. 이렇게 몇 가지가 존재한다? 네 가지밖에 존재하지 않는다 이겁니다. 그런데 또 여기에서도 아까 A가 세 가지로 fix했다고 했잖아요. 세 가지 다 할 필요도 없이 벌써 A가 1일 때, A가 2일 때 로그 2의 2의 제곱 2죠. 로그 2의 2의 4승 4죠. 로그 2의 2의 6승 6이죠. 이것만 해도 벌써 뭐? 여기 2의 8승까지 하면 4개. 마찬가지 A의 제곱일 때도 마찬가지 4개. 이것만 해도 벌써 8개야. 3승까지 갈 것도 없어. 얘도 7개 넘어버렸어. 안 돼. 자, 그러면 요거 한번 볼까요? 마지막으로 P가 뭐? 2의 3승일 때 해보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은 2의 3승이니까 B가 나올 수 있는 게 2의 3승, 2의 6승, 2의 9승. B가 세 가지로 존재합니다. 그러면 A가 2의 1승일 때는 당연히 로그의 2의 뭐니까 당연히 요 세 개가 다 만족하는 거거든요. 다 되고요. 그 밑에는 A가 제곱일 때는 2의 3승과 2의 9승이 되지 않아요. 2의 6승만 가능해요. 그래서 한 가지고요. 그 다음에 A가 2의 3승일 때는요. 어떻게 되나요? 얘네가 다 3의 배수니까 세 가지가 다 가능해서 여기서 7가지가 나와서 정답은 2의 3승. 즉 따라서 P가 8. 이게 정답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아, 선생님 그러면 P가 2의 4승일 때는 어떻게 되나요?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되나요? 해보세요. 안 돼요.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때는 개수가 모자라요. 그래서 되지 않습니다. 자, 긴 문제였죠? 자, 그래서 조금 이해하기 어렵지만 자, 차근차근 풀어보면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다음 문제에서 만나요.